업데이트 이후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이 많습니다. 알림창이 두 조각으로 나뉘고 앱 검색창 위치가 바뀌며 간단한 소리 조절조차 헷갈리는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이전에는 익숙하게 사용하던 기능들이 업데이트 후 갑자기 낯설고 복잡해졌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몇 가지 설정만 바꾸면 예전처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알림창과 빠른 설정창이 따로 나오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화면 맨 위에서 천천히 내리면 설정창과 알림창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도록 바꿀 수 있습니다. 간단한 편집 버튼만 누르면 바로 적용됩니다. 또한 앱 아이콘 아래에 표시되던 이름이 사라져 헷갈리던 경우도 다시 표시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빈 공간을 길게 눌러 설정 메뉴를 열고 앱 이름 숨기기 항목을 끄기만 하면 됩니다. 잠금 화면에서 알림이 너무 작게 나타나 내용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알림 설정에서 카드 형태로 보기를 선택하면 예전처럼 메시지 내용까지 크게 표시됩니다. 이렇게 몇 가지 간단한 설정만 조정해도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편리해지고 혼란스러웠던 화면 구성도 익숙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복잡함 없이 스마트폰을 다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후 스마트폰 사용에서 가장 불편하게 느껴지는 부분 중 하나는 소리 조절 방식이 달라진 점입니다. 이전에는 전화벨, 알림음, 미디어 소리를 한 화면에서 쉽게 조절할 수 있었지만 One 유아이 칠 점 영 업데이트 이후에는 각각의 소리를 따로 설정해야 하므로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방법을 익히면 훨씬 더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 원하는 소리만 켜거나 끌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전화벨 소리는 상태 표시줄을 두 번 내리면 나타나는 벨소리 막대를 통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좌우로 움직이면 소리가 작아지거나 커집니다. 벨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소리, 진동, 무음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상황에 맞게 조정 가능합니다. 유튜브나 음악 같은 미디어 소리는 볼륨 버튼을 길게 눌러 나타나는 막대를 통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때 조절되는 소리는 미디어 전용이므로 전화벨과는 별도로 설정됩니다. 모든 소리를 한눈에 보고 싶다면 볼륨 막대 오른쪽 끝에 점 세 개 아이콘을 눌러 세부 조절 화면으로 들어가면 다섯 가지 항목이 나옵니다. 시스템 소리, 알림 소리, 에이아이 안내 소리, 전화벨 소리, 미디어 소리 순서로 각각 조절할 수 있으며 손가락으로 막대를 좌우로 움직이면 원하는 크기로 세밀하게 설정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눠서 조절하면 회의 중에는 전화만 울리고 알림은 조용히 하거나 음악은 크게 듣는 등 상황별로 최적화된 소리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익히면 이전보다 훨씬 정확하고 편리하게 스마트폰 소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소리 때문에 당황하거나 헷갈릴 필요 없이 상황에 맞는 최적의 소리 설정을 간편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이후 많은 분들이 알림창과 설정창이 따로 나뉘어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빠른 설정과 알림창이 한 번에 나타났지만 One 유아이 칠 점 오에서는 왼쪽에서 내리면 알림창, 오른쪽에서 내리면 빠른 설정창만 각각 열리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예전처럼 한 번에 두 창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화면 맨 위 오른쪽을 천천히 내린 뒤 빠른 설정창에서 연필 모양 편집 버튼을 누릅니다. 왼쪽 위에 나타나는 빠른 설정창 보기 방식 메뉴에서 기본값인 따로 보기를 함께 보기로 바꾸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설정 완료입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한 화면에서 알림과 빠른 설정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어 익숙하고 편리합니다. 또한 앱 아이콘 아래 이름이 사라져 헷갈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빈 공간을 꾹 눌러 하단의 설정 톱니바퀴 아이콘을 선택하고 앱 이름 숨기기 항목을 끄면 앱 이름이 다시 표시됩니다. 이름과 아이콘이 함께 나타나므로 필요한 앱을 찾기 훨씬 쉽고 실수로 잘못 누르는 일도 줄어듭니다. 잠금 화면 알림 역시 크기가 줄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알림 메뉴로 들어가 잠금 알림을 선택하고 카드 형태로 보기를 설정하면 이전처럼 알림 내용을 크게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면 누가 어떤 메시지를 보냈는지 바로 확인 가능하며 잠금 화면에서 보다 편리하게 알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리 조절이 바뀌면서 혼란스러웠던 분들도 이제 세부적으로 원하는 소리만 조절할 수 있어 상황에 맞춘 최적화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이해하고 설정하면 업데이트 이후에도 스마트폰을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후 소리 조절 방식이 바뀌면서 많은 분들이 당황하셨을 수 있습니다. 전화벨, 알림음, 미디어 소리 등이 각각 다르게 반응하고 기존처럼 한 화면에서 쉽게 조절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이해하면 훨씬 세밀하게 원하는 소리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전화벨 소리를 조절하려면 상태 표시줄을 두 번 내려 전체 메뉴를 열고 하단에 보이는 벨소리 막대를 좌우로 움직이면 됩니다. 전화벨이 너무 크거나 작다면 이 막대를 통해 적절히 조절하세요. 벨 모양 아이콘을 한번 터치하면 소리, 진동, 무음 세 가지 모드를 전환할 수 있어 회의 중이나 조용히 있을 때도 편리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영상이나 음악처럼 미디어 소리를 조절하려면 휴대폰 옆 볼륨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오른쪽에 나타나는 막대가 미디어 소리 조절용입니다. 이 방식으로 각각의 소리를 별도로 설정할 수 있어 상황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모든 소리를 한눈에 보고 싶다면 볼륨 막대 오른쪽 끝에 점 세 개 아이콘을 눌러 세부 메뉴를 엽니다. 여기서는 다섯 가지 항목이 나란히 표시됩니다. 시스템 소리, 알림 소리, 에이아이 안내 소리, 전화벨, 미디어 소리 등 각 항목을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필요에 맞게 섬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화는 소리로 받고 알림은 조용히, 미디어는 크게 듣고 싶을 때 각 막대를 따로 조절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다소 번거로워 보일 수 있지만 한 번만 익히면 예전보다 훨씬 정확하고 편리하게 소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업데이트 이후 바뀐 기능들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효율적이고 쾌적해집니다. 업데이트 이후 잠금 화면 알림이 작아지고 불편해진 점도 많은 분들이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이전에는 메시지가 오면 잠금 화면에서 내용까지 한눈에 볼 수 있었지만 지금은 작은 점이나 아이콘만 나타나서 누가 보냈는지 내용이 무엇인지 쉽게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설정을 조금만 바꾸면 예전처럼 큼지막하게 알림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설정을 열고 아래로 내려가 알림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 안에서 잠금 알림 항목을 찾으면 세 가지 옵션이 나옵니다. 동그란 점만 표시, 아이콘만 보기, 카드 형태로 보기 중에서 카드 형태로 보기를 선택하세요. 이 방식으로 다시 알림 전체 내용을 잠금 화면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 메시지 확인이 훨씬 편리해집니다. 또한 업데이트 후 소리 조절 방식이 달라져 혼란스러웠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전화벨, 알림음, 미디어 소리를 각각 따로 조절해야 해서 처음엔 다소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전화벨 소리는 상태 표시줄을 두 번 내려 하단 막대를 좌우로 움직여 조절할 수 있으며 벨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면 소리, 진동, 무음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 소리는 휴대폰 옆 볼륨 버튼을 길게 눌러 나타나는 막대를 이용해 따로 조절할 수 있으며 더 세부적으로 관리하고 싶다면 점 세 개 아이콘을 눌러 시스템 소리, 알림, 에이아이 안내, 전화벨, 미디어 소리 등 다섯 가지 항목을 각각 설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만 익히면 예전보다 훨씬 섬세하게 소리를 관리할 수 있고 상황에 맞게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후 변화 때문에 당황했던 기능들도 설정을 조정하면 다시 익숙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한 번만 따라 해보시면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후 새로 바뀐 기능 중 하나는 앱 이름이 사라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홈 화면에서 앱 아이콘 아래에 있던 이름이 사라지면 어떤 앱인지 바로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설정을 통해 다시 표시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의 빈 공간을 길게 누르면 하단의 메뉴가 나타나고 설정 톱니바퀴 아이콘을 선택하면 홈 화면 설정창이 열립니다. 아래쪽으로 스크롤하면 앱 이름 숨기기 항목이 나오는데 이를 끄기로 설정하면 앱 이름이 다시 나타납니다. 이제 아이콘과 이름이 함께 표시되어 찾기 훨씬 쉬워지고 실수로 잘못 누르는 일도 줄어듭니다. 또한 잠금 화면 알림도 이전처럼 크게 볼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잠금 알림 메뉴에서 카드 형태로 보기를 선택하면 메시지 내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소리 조절 역시 세부적으로 가능해 전화벨, 알림, 미디어 소리를 각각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점 세 개 아이콘을 눌러 시스템 소리, 알림, 에이아이 안내, 전화벨, 미디어 소리 다섯 가지 항목을 따로 관리하면 상황에 맞게 스마트폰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설정 변경만으로 업데이트 후 불편해진 기능들을 예전처럼 활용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익숙하고 편리해집니다. 한 번만 적용하면 매일 편리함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